그래서 여기서 제가 미니멀하게 옷을 센스 있게 입을 수 있는 팁을 알려드릴게요. 오늘도 옷차림훈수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패션에 관심이 많은 스물한 살 학생입니다. 패션에 관심 가진 지는 일 년 정도 되었고 이것저것 많은 시도를 하고 있지만 아직까지 어떤 스타일이 저한테는 잘 맞는지, 또 더 발전하려면 어떤 걸 고쳐야 하는지 궁금해서 옷차림 훈수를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특정 장르의 무드가 강한 옷을 구매하고 싶은데 입대를 앞두고 옷을 구매할지 전역을 기다릴지도 고민 중입니다. 페리님 훈수 부탁드려요. 한번 봐볼게요. 음... 이분을 보시면요, 크게 막 핏이나 톤이나 전체적으로 못 입었다 이 정도 느낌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딱 적당히 입으시는 정도? 이분을 좋게 보는 점은 오른쪽 사진을 보면은 전체적으로 디자인 자체가 무난한데 팬츠의 밑단을 보면 이런 디테일들 있죠. 이런 디테일들로 포인트를 주는 이런 센스가 괜찮으신 것 같고, 뭐 훈수를 두자면은 지금 입으신 아이템들의 그레이드를 좀 높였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컬러 자체를 많이 사용하지는 않으시는 것 같은데 조금 다양한 컬러를 입어보시면서 본인의 영역을 좀 넓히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리고 입대를 앞두시고 특정 장르의 무드가 강한 옷을 구매하실지 고민이라고 하셨는데 이 말이 정확히 어떤 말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지만 이 말이 뭐 디자인틱한 디자인을 추구하는 그런 브랜드들이라면 개인적으로 저는 추천해드리지는 않아요. 그런 디자인틱한 브랜드들을 자주 입으면 상관없지만 지금 입대 전이기 때문에 고민을 좀 많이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런 디자인틱한 느낌의 브랜드들은 유행이 지나서 못 입는 경우가 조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크게 추천을 해드리지 않는 거고요. 만약에 현재 지금 입으신 스타일대로 전체적으로 깔끔하면서 실루엣만으로만 포인트를 주는 그런 무드의 장르를 구매하시려는 거면은 크게 유행에 휘둘리진 않을 거기 때문에 그런 무드들은 구매를 하셔도 크게 상관은 없으실 것 같습니다. 뭐 지금 어느 정도 옷을 그래도 입으실 줄 아시는 분인 것 같으니까 이분에게 훈수를 조금 더 더 드리자면은 지금 동생이 충분히 구매할 수 있는 그레이드의 브랜드를 보는 것보다 조금 구매하기 힘든 높은 그레이드의 브랜드를 많이 보시면서 어떻게 코디적으로 접근할지 연구를 하시면은 훨씬 나아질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호호시님 영상 Blog 열심히 보면서 옷에 대해 공부하고 있는 구독자입니다. 호호시님 영향으로 추천해주시는 아이템들도 여러 구매를 했네요. 아직 저는 스타일이 잡히지 않고 호호시님이나 다른 분을 따라하기 급급한 상태인 것 같아요. 여러 시도를 해보려 하지만 핏이나 톤을 맞추는 것이 너무 어렵습니다. 저에게 맞는 핏은 무엇일까요? 제가 어떤 부분을 보완하고 어떤 방향으로 스타일을 잡아나가야 할지 조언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봐볼게요. 음, 지금 이분은 니들스, 유스, 미하라 야스히로, 나이젤 카본, 어, 구매력은 확실히 좋으신 것 같아요. 이 점은 정말 좋아요. 그런데 지금 본인이 말씀하셨다시피 조금 따라하기 급급한 느낌이고 아직까지는 코디적으로 너무 부족한 느낌이 많이 듭니다. 이분이 첫 번째로 좀 고치셔야 될 점은 바로 먼저 바지 핏인데, 지금 이분이 보면은 뭐 이런 왼쪽 사진들이 있죠. 이런 거, 바지를 슈즈 발등까지 딱 떨어지는 그런 기장으로 많이 입으시는데, 제가 예전에도 말했듯이 이런 기장은 잘못 핏을 맞추면 오히려 못 입는 티가 너무 많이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레귤러 핏이나 loose tapered fit에 좀 발목까지 떨어지는 기장 있죠. 굉장히 누구나 쉽게 코디할 수 있는 이런 핏들의 바지를 입어보시면서 코디를 하시는 게 옷을 입는데 훨씬 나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저번에도 했던 말인데 어떤 한 브랜드를 구매를 하시면은 그 브랜드의 감성대로 입으셨으면 좋겠어요. 이거를 가장 쉽게 캐치하는 방법은 어떤 한 브랜드를 구매를 하시잖아요. 그럼 그 브랜드들의 룩북을 보시고 어떤 식으로 매칭을 했는지 그 코디법들을 연구를 해야 그 브랜드의 아이템을 가장 잘 표현하고 소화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했던 말들을 기억을 해주시면서 옷을 천천히 입어보시면 훨씬 나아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호호시님. 옷 좋아한 지 일 년 정도 된 호호시님의 구독자입니다. 매번 유익한 정보와 꿀팁들을 많이 알려주셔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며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아메카지를 제대로 좋아하게 된 지 이제 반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제가 색감 잘 맞추는 법이 이게 맞나 생각도 들고 센스도 조금 부족한 것 같다. 이렇게 호호시님께 옷차림 훈수를 부탁드립니다. 많이 부족한 만큼 성장할 기회가 많다고 생각합니다. 따끔한 훈수 해주시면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한번 봐볼게요. 음... 이분은 보시다시피 뭐 아메카지로 입으시는 것보다는 김치카지로 입으시는 뭐 캐주얼로 입으시는 딱 이 정도 느낌밖에 안 돼요. 일단 톤 같은 건 크게 막 어긋나시는 거 없으신 것 같고요. 지금 이 오른쪽 사진도 보면은 지금 폴로캡 같은 것보다 차라리 숏비니를 쓰셨으면 훨씬 룩이 더 잘 어울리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지금 스트라이프 팬츠를 입으셨는데 이제 옷을 제대로 입어보시려는 분들이 초반에 이런 스트라이프 팬츠 같은 것을 구매를 하시면 안 되는 게 실용성도 정말 떨어지고 코디적으로 좀 잘 입기가 힘듭니다. 오히려 잘못 입으면 더 못 입게 되는, 전체적인 룩의 밸런스를 망치는 이런 느낌이 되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데일리 팬츠를 조금 깔별로 구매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지금 이분을 보시면 좀 카키 베이지 같은 좀 밝은 컬러로 많이 입으시는데 이것도 나쁘지 않고 톤을 잘 맞추세요. 조금 더 팁을 드리자면 초반에 이렇게 이 옷을 입으시려는 분들이 밝은 컬러보다는 조금 네이비 같은 무게감 있는 컬러 있죠. 그런 컬러들을 입어야 조금 더 잘 입어 보이고 쉽게 코디를 할 수 있으니까 좀 톤 다운된 컬러들을 구매를 하시면서 입어보시는 연습을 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호호시님. 항상 유튜브 감사히 잘 보고 있습니다. 보통 군더더기 없는 미니멀을 좋아하며 전체적인 핏과 실루엣에 신경 쓰며 옷을 입는 타입입니다. 더군다나 손가락과 목에 타투가 있어 더욱 포인트를 최소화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항상 전체적으로 아쉽다는 느낌을 받아 전체적인 조언 부탁드립니다. 한번 봐볼게요. 음, 어, 이 첫 번째 사진은 잘 입었어요. 보시면은 무채색을 확실히 좋아하시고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 입으시려는 게 보여요. 일단 제 개인적으로는 이런 밝은 톤 같은 경우에는 블랙보다는 크게 막 잘 어울리는 그런 느낌은 들지는 않고요.
아까도 말했듯이 첫 번째 사진이 가장 잘 입어 보이고 센스 있어 보이긴 합니다. 일단 이분을 보면은 확실히 핏도 좋으시고 옷발이 좀 잘 받는 체형? 이런 느낌이 들어요. 이분이 말하기 항상 전체적으로 뭔가 아쉽다는 느낌이 든다고 하는데 그 이유를 제가 짚어드릴게요. 이분이 지금 추구하는 룩들을 보면은 아이템 각각의 디자인을 보더라도 디테일이 정말 최소화된 무난한 디자인들의 옷들을 입으시고 또한 컬러도 블랙이나 화이트 같은 무채색 계열로 입으시기 때문에 실루엣을 아무리 잘 맞추더라도 그런 생각이 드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제가 미니멀하게 옷을 센스 있게 입을 수 있는 팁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블랙과 화이트를 좋아하시고 그만큼 잘 받으시는 것 같으니까 그런 컬러의 무난한 디자인에 디테일이 조금 독특하게 자리 잡힌 아이템들을 구매하시면 어떨까 싶어요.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블랙이나 화이트인데 막 프린팅에 화려한 게 있다거나 이런 아이템들을 구매하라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전체적으로 블랙 컬러 셔츠면은 칼라가 좀 독특하다든지 포켓이 조금 독특하다든지 아니면은 절개 같은 디테일이 조금 독특하다든지 이런 사소한 디테일이 들어간 아이템을 구매를 하시면은 전체적인 룩에 좀 재미있는 요소를 넣어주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심심하지 않고 전체적으로 룩의 퀄리티를 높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분은 제가 말한 대로 그런 아이템들을 구매를 하시면서 입으시면은 확실히 고민하고 계시는 지금 본인의 룩이 아쉽다고 한 이 한 부분을 해결해 줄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그대로 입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고요. 옷차림 훈수를 원하시는 분들은 밑에 메일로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댓글 꼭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